하루를 시작해봅시다. 좋았어요. 저 그때 녹음했던 거 계속 하는 거예요?
그치. 계속 해야죠. 뭐 하는 거예요?
저기 제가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저번에 해놓은 거 제가 살짝 들려드릴게요.
네.
하루 종일 네 생각에 잠 못 든 밤이면 Fall in love and touch me. 난 너와.
<laughs> 네.
네, 오늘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러 가시죠.
고고싱! 오빠, 저 녹음하는 거 브이로그 촬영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어디 나오는 거예요?
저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팔로워 몇이에요?
<laughs> 아직 없어요.
네?
아직 없어요. 빵! 0명.
와우. 그건 못할 것 같은데?
제가 가이드 녹음을 하는 녹음실이에요. 또 영은이랑 저랑 같이 와서 영은이 할 땐 저가 뒤에서 자고 저 할 땐 영은이가 뒤에서 자고 저희 보컬 연습 가이드 녹음하는 곳이에요. 나는 혼자 네 모습. 아, 다시 할게요. 네. 네. 혹시 여기 조금씩 끊어서 가도 돼요? 모습을 그려보곤 해. <laughs> 뭐라고요? 아, 될 것 같아요. 아, 다시 할게요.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녹음이 끝났습니다. 얼굴이 완전 꾀죄죄했어요. 초췌해졌어.
일본 가서 사온 텀블러. 어머, 애기들이 날 반겨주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빠 오늘 녹음 어떠셨어요? 그만! 저의 칭찬만 주세요. 왜냐면 저의 브이로그니까요.
그래도 이렇게 제가 원하는 요구대로 계속 들어주시고
으, 박수!
빨리 나가봐야 돼서 빨리 나가줘야 돼요.
아. <laughs> 자, 이렇게 녹음은 끝! 중학교 동창들과 생일 기념 맥주 파티를 족발집에서 아무도 너 밥 안 먹었지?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뭔데?
친구가 절 기다리면서 뽑기를 했대요. 와, 진짜 쓰잘데기 없다.
짜잔! 이게 뭔지 알아?
몰라.
액세서리 놓는 거야.
야, 이거 액세서리, 아이씨, 이거 뭐야. 껴지지도 않고 조립도 아니고.
이것은 뭔지 알아?
뭐야?
명함꽂이.
진짜 가지가지 해라. 네가 명함을 받을 때가 어딨어. 네 명함도 없으면서.
이제 곧 생겨.
아니, 이게 팍 치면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걸 왜 뽑습니까?
아무도 안 쳐, 원래.
아, 드디어 족발이 나왔다. 와, 대박. 와, 진짜 이거.
계세요.
지연아, 순댓국 나왔어. 아, 내 얼굴 뭐야? 아, 진짜 맛있다, 여기. 진짜 맛있다. 아, 족발 진짜 맛있다. 족발 진짜 맛있지 않냐?
진짜 맛있어. 맛있네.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여기.
이거 없잖아. 이거 이런 게 제일 맛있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맥주를 먹으러 고고! <laughs> 저희는 지금 <laughs> 춘자비어에 맥주를 마시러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제 커플폰입니다.
<laughs> 깨알 남친 자랑. 그래. 근데 나는
나는 레몬.
나도 그냥 아, 저 나 늙긴 늙었나 보다.
그럼 나이값 할 때 됐지.
아, <laughs> 아이크림을 진짜 발라야겠더라.
그런 것도 있지.
이거 오징어야?
처음에 진짜 누가 엄청 많이
응. 좋아, 좋아.
나 너무 부담스러워, 김설이.
제 삶의 거의
아, 조용히. <laughs> 야, 초점이 잘 안 맞아. 이렇게.
한순간에 떨쳐먹을 수 있는.
이 뭔지 알지? 뷰티 유튜브 본 사람.
약간 막 치즈 소스 같은 것도 있고.
너무 정신사나워.
그 이후에 우리는 정신없이 맥주를 먹다가 마지막 영상 찍는 것을 까먹었다. 끝.